사랑을 할 때 가장 예민하게 다가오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답장 속도입니다. 기다림은 마음을 흔들고 불안을 키우며 때론 상대의 진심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연애 초반에는 메시지가 오가며 짧은 시간에도 마음이 설레곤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의 답장은 점점 느려지고 기다리는 시간은 점점 길어집니다. 그 속에는 여러 가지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하나, 안도감. 상대가 내 곁에 있다는 확신이 커질수록 처음처럼 다급히 연락하지 않아도 된다고 느낍니다. 편안함의 신호일 수도 있죠. 둘, 우선순위의 변화. 바쁜 일상, 업무, 친구 관계 속에서 연애가 항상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긴 어렵습니다. 답장이 늦어지는 건 마음이 식어서가 아니라 삶의 균형 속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이기도 합니다. 셋, 감정의 온도 차이. 어쩌면 상대는 나만큼 연락에 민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표현 방식이 다를 뿐 마음의 크기가 반드시 작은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답장이 늦는다는 사실만 보고 상대의 진심을 단정 짓지 않는 것입니다. 늦은 답장보다 더 중요한 건 만났을 때 보여주는 태도와 눈빛입니다. 사랑은 메시지 속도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로 확인되는 것입니다. 진짜 사랑은 문자 속에 있지 않고 서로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